29. 호략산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양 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합당에서 그들과 세지진 연약의 말씀이 이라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서치방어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예옥당에서 너희의 목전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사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내가 여호 나를 그그큰 시험과 이슬 같은 기사를 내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기능, 귀는 오늘까지 와서 께 나에게 주지 아니하시나. 주께서 4 0년 동안 너희를 방해서바하시고 너희 몸이 온이닳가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는 떡 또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해야 하였습니다. 주는 너희 하나님이 영화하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십니다. 너희가 이곳에 올 때, 해수본왕시온과 바산 왕 오기오리와 싸우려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러, 그 땅을 찾으러 루벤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해었나니 그래도 너희는 이언 약의 말씀을 지켜해야 하라. 그다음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영통하리라. 오늘 너희스의 수경과, 너의 희집파와 너의 장례들 너의 시대장, 이들 모든 남자와, 너의 여주가, 너의 아내와 및내 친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펴는 자로, 자로부터 물기는 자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있는 것이내 하나님 여호의 연약에 참여함이여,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행하시는 맹세 참여요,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내대로 대 주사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시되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잡으려고 그치니내 하나님 이 되게 하시려 하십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서 있지 아니한 자의 각 자이까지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호로나를 통과할 것을 너희 알면 너희가 알며 그, 너희가 그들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과 것과 목석 은금의 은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와 여자나 가족이나 집안나 오늘 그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기까염려하며 독주와 숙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기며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러기를 내 마음이 완약하여 젖은 것과, 많른 것이 며, 며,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합니다. 여와는 이런 자를 사자, 사지 않을 것뿐 아니라, 그 위에 여와의 분노와 분칠투를부시면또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더하게, 더하, 더하실 것이라, 여와께서 이래면 천하에서 지어버리시다. 여와께서 호그 이스라엘을 모든 집판 중에서 그를 구별하고 하시고 그에게 도하를 더하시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의자손을 멀리서 오는 계획이 그 땅의 재앙과 여와께서 호그 땅에 의해시키는 질병을 보며 그온땅이 왕이 되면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어 왔다면 결심도 없으며 거기 나암 불도 나지 않으며 옛적에 여와께서 진화의 억보을 말하신 소동과 고보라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든진마가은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하께서 어차피 이 땅에 이같이 행하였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또 하셨는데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 들답하기를그 무리가 자기 조상인 여하나님 여하께서 그들의 조상 애국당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시하는 영파의 숲. 하도 자기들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냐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전하까라니라. 그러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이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하거품과 회개통합치하시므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시다. 바라나라에 대는내 대는 지심이 오늘 갔다 하리라. 감추어진 이은 우리 아们 여호와께서 속하여 다녀와나타나 신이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세상에 속하여 있니 이는 우리에게 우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시니라.